여느 때보다 에너지 소비량이 더욱 많아지는 계절, 겨울. 라떼는 말이야, 세계적인 불황에 원유값이 폭등해서 말 그대로 기름 전쟁이 따로 없었다니깐. 그 시절 우리가 에너지 절약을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같이 확인해보자고. 겨울이 오니 석유 소비량은 점점 늘어나고 문제는 눈치 없는 기름값까지 덩달아 치솟는 중.
세계적인 경제 불황과 거듭되는 원유값 인상 소식을 들으면서 우리는 겨울철을 맞이했습니다. 비용을 적게 들이고서도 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는 없는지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가정에너지 상담센터를 통해서 보다 효율적인 열 관리 방법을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이대로는 비상이다 비상. 그렇게 범국민적 에너지 절약 캠페인이 시작됐는데,
이날 회의에서 정부는 에너지 소비 절약을 적극 추진하기 위해 고속버스와 시외버스의 경우 평일에는 운행 횟수를 이십 퍼센트 정도 줄여나가고 기름이 많이 드는 차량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시책을 펴나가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에너지 절약 캠페인의 하나로 십일월 육일을 차 없는 날로 정해서 공무원들이 지하철과 버스 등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했습니다.
사우나나 실내 수영장 등 에너지 과소비 업소는 주 일 회 쉬기로 하고 상업용 건물의 실내 온도가 겨울철에는 섭씨 이십 도를 넘지 않도록 하며 고개 전광판 설치를 하지 않는 방안을 새해부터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내 집 에너지부터 아껴야 나라가 산다. 대부분의 전기가 기름으로 생산되던 그 시절엔 전등 하나도 돈이었다고.
우리 집의 전기 한 등이 사소한 것 같으나 나라 전체로 보면 엄청난 전력입니다. 수돗물도 꼭지를 틀어놓은 채 쓰지 말고 받아서 사용하면 낭비를 줄일 수 있으며 설거지도 꼭지를 잠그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다림질은 모아서 한꺼번에 하고 텔레비전을 비롯한 모든 가정용 전기 제품은 사용한 후에는 플러그까지 뽑는 것이 절전의 한 방법입니다.
아무리 아껴 쓴다 한들 에너지를 아예 안 쓸 수는 없는 노릇. 기름 대신 따뜻한 겨울을 보내게 해줄 대체 에너지 개발에도 나섰는데,
대체 에너지 개발의 필요성이 크게 강조되는 요즘, 하천에 흐르는 물을 이용한 소수력, 즉 작은 수력 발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터널식 소수력 발전소는 땅 밑에 터널 수로를 뚫어서 자연 낙차를 이용함으로써 발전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서 생산되는 전력은 한국전력시설을 통과해서 소수력 발전소에 가까운 지역 마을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술 찌꺼기를 저장해서 이십여일 동안 발효시킨 후 여기에서 발생하는 메탄가스를 보일러에 공급해 자체 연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는 바이오에너지 이용기술 가운데 가장 초보적인 단계로서 실생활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그 시절 에너지 절약 캠페인의 일 등 공신은 한마음으로 적극 동참해준 우리 국민들이지.
갖가지의 방법으로 에너지 절약에 힘쓰는 이들이 늘고 있는 요즘, 서울 송파구 가락이동의 아파트 주민들은 자가용 함께 타기를 지속적으로 시행해 같은 방향으로 출근하는 이웃 간의 인정의 꽃을 피우면서 에너지 절약에도 솔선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료 사정이 매우 안 좋은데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서로 사재기 하지 말고 서로 절약하는 마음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야겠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동요되지 말고 우리 서로가 시민정신을 발휘해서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하도록 해야 되겠어요.
우리 주부들이 알뜰하게 살림을 하다 보면은 우리나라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절약이 모여 세계적인 석유 파동 속에서도 무사히 겨울을 보낼 수 있었던 그 시절. 다시 찾아온 고유가 시대에 맞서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에너지 절약에 동참해보면 어떨까?